오케이, 너무 많이 갔다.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왜 안 가죠? 왜 나 지금까지 몰랐지? <laughs> 원숭이 이거 뭐야? 왜 뭐지? 내 초상화는 아닌데? 헛, 됐다, 됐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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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점프, 점프, 점프. 됐어, 됐어, 됐어. 이번에야말로 기필코 깰게요. 오케이, 집중, 집중. 여기서 조심히 가지고요. 점프하고, 점프. 한 칸씩. 여기 또 화살 나오는데 바로 지나가야 돼, 여기 진짜. 빠르게. 딴, 딴, 오케이. 아, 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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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살았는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못하나? 이거 어떻게 못하나? 안 돼! 진짜. 아, 저기서 떨어졌어. 와, 진짜 아깝다. 아, 다 왔는데. 와, 진짜 아깝네. 여기서는 이쪽으로 바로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고. 좋아요. 빠르게 왔죠. 다시 왔어요, 여러분. 여기서 일로 가면 되겠네, 그냥. 아, 그러네, 그러네. 이렇게 갈걸. 이게 쉽게 할 수 있는데 괜히 어렵게 했네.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요. 오, 오, 다 왔어, 다 왔어. 나이스. 와, 깼다, 깼다, 깼다. 와, 깼다, 깼다. 오, 11라운드. 이제 11, 12, 13, 14 4개 남았어요. 요 4개만 깨면 돼. 아, 여기는, 아, 여기가 뭐였지? 아, 여기 그냥 쭉 달리는 거예요. 쭉쭉쭉쭉. 슬라임 블럭 밟고 이렇게, 아, 다시 한번. 헛, 헛, 헛. 쉬지 않고 shift 계속 아니, 스페이스바 계속 누르고 있으면 돼요. 여기서는 각도를 잘 맞춰서 아, 나 점프, 점프. 오케이. 아우, 아, 저기 올라갔어야 되는데. 다시, 다시. 아, 나 극한 점프라서 좀 타이밍. 오케이, 오케이, 올라갔죠? 다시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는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이쪽으로 가지고 여기서 한 바퀴 삥 돌아주고, 헛자, 헛자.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바로 이쪽으로. 오케이, 나이스. 깼죠? 12라운드. 여기는 이제 좀 어려워. 여기가 좀 어려워요. 여기가 그 사람 머리 발판인데 좀 면적이 작아가지고 잘 뛰어야 돼요. 여기서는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오케이, 나이스. 점프. 여기서는 이쪽으로 바로 갈게요. 이렇게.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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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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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오, 나이스. 한 방에 깼죠? 자, 다음은 이 13라운드인데요. 여기는 유리판 점프 맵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극한 점프도 많고 면적이 되게 좁아가지고 여기서 많이 죽었어요. 연습할 때 여기서만 한 20번 죽은 것 같은데. 근데 그래도 노하우를 알아냈어. 요 모서리를 밟고 이쪽으로 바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렇게, 오케이. 하지만 점프는 계속 해야 돼요. 자, 됐다. 다시, 다시, 다시. 여기서 극한, 오케이, 나이스. 나 저기서 균형 잡는 게 되게 어려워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균형을 잘 맞춰주고요. 여기서도 이쪽으로 극한, 오케이. 좋아, 좋아. 빨강색 잘 안 보이죠? 여기는 흰색 구간. 녹색 밟고 요쪽 밟고, 그래서 딴, 딴, 딴 한 번에 가지고 노란색, 녹색, 주황색. 여기는 좀 쉬워요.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한 방에. 오, 한 방에 깼어. 오, 깼다, 깼다, 깼다. 좋아, 좋아. 아, 안 돼! 아, 여기서 떨어졌어. 아, 나 다 왔는데. 와. 여기만 잘 깨면 돼요. 다시 한번 도전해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야. 여기서는 점프, 점프. 오케이. 부스터 받아서 녹색 유리판으로 올라가주고, 여기서도 극한. 이렇게. 이 균형만 잘 잡으면 돼요. 이게 되게 얇아가지고 이렇게 자칫 잘못하면 바로 떨어지는데, 이렇게 위치를 잘 보고. 아, 나 진짜. 너무 멀리 갔어. 올라가지고 녹색으로, 그 다음에 하늘색, 파란색, 보라색, 검은색까지 한 번에. 오케이. 여기는 면적이 넓어서 안 떨어져요. 하나, 둘, 셋. 이쪽으로 가지고 마지막! 마찰력. 와, 진짜. 여기가 진짜 마지막 고비예요. 여기만 깨면 마지막 스테이지는 그렇게 안 어려워. 오케이. 극한, 아! 점프 와주고 이쪽으로. 아. 와, 이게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잘 안 되네. 막 스타파쿠르 이런 거 한창 할 때는 점프맵에 감이 있었는데 이게 점프맵 안 해버릇하면 감이 없어져. 수학 공부 같아, 수학 공부. 오케이. 나이스. 나 진짜. 오케이. 좋아, 좋아. 여기서 가속도를 받아서 지나쳤네요. 오케이. 나이다자자나나냐냐. 오케이.
점프, 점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정신 집중. 오케이. 여기서 이쪽으로 갈 때는 좀 각도를 요렇게 맞춰서 가는 게, 아, 다시 지금. 오케이, 나이스. 네, 빨간색까지는 한 번에 가주는 게 좋아요. 부스터 받아서 여기 이렇게 가지고 파랑, 보라, 검정까지 한 번에. 노랑, 떨어질 뻔했어. 여기서 이렇게 있죠? 오케이. 이게 벽에 너무 붙으면 이 벽의 마찰력 때문에 생각만큼 안 뛰어져요. 그래서 아! 자, 너무 많이 떴다 이건. 다시 다시 차근차근. 여러분 괜찮아요. 깨긴 깰 거예요. 깰 순 있어요. 언제 깨느냐의 문제지. 오케이, 좋아. 하늘색, 오케이. 아, 오, 오호. 보라, 검정 한 번에. 노랑, 녹색. 안돼, 안돼. 오. 이쪽으로 가지고 이게 계속 점프를 떠야 돼서 바로 딱 못 멈춰요. 쉬프트도 못 누르고. 쉬프트만 누를 수 있으면 금방 깨죠 이런 건. 나이스. 녹색. 아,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세 개만 더 가면 돼, 세 개만. 하나. 야! 됐다, 됐다, 깼다, 깼다, 깼다. 깼다, 나이스. 14번째. 이 마지막 라운드인데 여기는 이 안 보이는 투명 블럭이 있어요. 투명 블럭을 잘 예상해서 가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한 칸 높죠? 자, 지금 공중에 떠 있죠? 그쵸? 여기 지금 블럭이 있는 거예요. 이 공간 사이에. 그래서 여기서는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를 이어서 이렇게 가지고요. 오케이. 여기도 이 공중에 블럭이 있죠? 자, 그래서 제대로 안 밟으면 이렇게 떨어져요. 오케이. 아, 여기도 첫 번째 구간이 어렵더라고. 여기서 가속도, 오케이. 아, 나 가속도를 받아서 이쪽으로, 오케이. 아, 나 다시 한번 각도를 맞춰서 모서리와 모서리, 모서리와 모서리, 오케이. 왔죠, 왔죠? 여기서도 이렇게, 아, 나 이게 가상의 블록이 있는 거라 잘 안 올라가면 부딪혀서 미끄러져요. 이쪽으로, 아, 나. 아, 저기 왜 안 밟아지지? 아. 자, 저 두 번째까지만 가면 나머지는 그래도 좀 쉽거든요. 저희가 어려워. 아니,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이게 한 요쯤에서 요렇게, 오케이. 여기서 요렇게, 오케이. 됐죠, 됐죠, 됐죠. 여기 되게 높은 블럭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 이 공중에. 요거를 예측해서 가야 돼. 마지막 라운드는 좀 정신이 없죠?
그래서 이 눈에 보이면 대충 감이 올 텐데 안 보이니까 감이 잘 안 와. 이렇게 극한. 아, 나. 오케이, 나. 아. 아, 너무 많이 갔다. 오케이, 아. 이쪽으로, 아, 이자. 이쪽으로. 아, 왜 안 가죠? 이 블럭이 어디 있는 거지? 아, 이거, 아, 이쪽 벽 이건가? 이 벽 이걸 보면 되나? 아, 그렇구나. 아, 위치는 저걸 보면 되겠네. 여러분 눈썰미 짱이네요. 저는 왜 몰랐지? 아이고, 아이고, 오, 아니. 저는 계속 바닥만 보다 보니까 벽에 신경을 못 썼네. 아, 이게 높이를 알려주는 거네. 야, 이게 나름 이런 디테일이 있었네요. 그러면은 대충 감이 오지. 좀 그럼, 아! 극한, 아! 오케이, 아! 이쪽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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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대박이네. 조심, 조심. 아! 여기, 아! 야! 아! 점프! 아, 이쪽 가지고, 아. 안 돼. 안 돼. 아, 멘탈 잡아야 돼. 멘탈 흔들리면 안 돼. 자, 아. 여기서 점프, 점프. 야, 진짜, 있다. 아니야. 마하바냐 심경바람일다 마하. 오케이. 둥글둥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여기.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다 묵겠죠. 지금 오케이. 아! 아, 저기가 안 돼. 오케이. 여기서 바로 가볼까? 그냥 바로바로 막 뛰어볼까? 바로바로 한번 연속으로 뛰어봐야겠다. 일단 여기는 깨고, 첫 번째는 이렇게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아, 이렇게 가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오, 됐다. 와, 연속으로 하니까 됐어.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감았어, 감았어. 여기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왔다. 진짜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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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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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기, 여기. 여기서 오케이, 나이스. 여기는 이렇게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 여기 있고, 한 칸 높게. 여기도 한 칸 위에. 오케이, 좋아. 바로 오케이. 여기 있다. 자, 오, 됐어, 됐어. 하나, 세 칸만, 세 칸만 가면 돼. 세 칸만 제발. 하나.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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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는 야, 오, 야, 깼다, <laughs> 깼다, 짜, 깼다. 우와, 점프를 안 해도 살 수 있어. 와, 깼다. 여러분 깼죠? 기록은 2713이에요. 제 스코어는 별로 안 좋네요. 아, 나 한 1000초대 안에 깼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제가 좀 마의 구간에 많이 갇혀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기록이 좋진 않네요. 2713. 아, 이게 점프 횟수라고요? 아, 진짜로? 점프 횟수였나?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 초 아니에요? 2713번 뛰었다고요? 아, 점프 횟수 많이 뛰었네. 이게 짧게 뛸수록 좋은 거구나. 아, 한 번 더 할까? <laughs> 한 번 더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겠죠? 안 걸리겠지? 아, 나 어떡하지? 한 번만 더 해볼까? 너너너 <laughs> 많은 거 봐. 근데 여러분 이거 끝나도 어차피 점프맵, 아, 이거 진짜 버릇됐어 이거. 계속 점프하게 돼 이렇게. 이거 버릇됐어 지금. 안 돼, 안 돼. 가만히 있어. 멈춰, 멈춰. 아, 나 이번에는 한 10분 안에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 한 번만 해보자. 진짜. 한번 그러면은 한번 해보고 너무 느낌이 안 좋으면 그만할게. 알겠죠? 자, 한 번만 해볼게요. 아, 왠지 나 느낌 왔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마지막, 마지막. 진짜, 진짜. 진짜, 진짜. 헛, 헛. 쭉 한번 쉽게 깨볼게. 두 번째 여기도. 아, 이게 점프 횟수구나. 나 몰랐네. 점프를 최대한 적게 할수록 좋은 거네요. 그럼 이런 것도 이렇게 한 번에 가줘야지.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감았어, 감았어. 헛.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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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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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이렇게. 또잉. 우와, 잘한다, 잘한다. 잘하죠. 그래, 이거지, 이거지. 긴장 안 하고 하면 이렇게 바로 깨는 거지. 헛. 점프, 점프, 점프. 여기에 속도. 이렇게, 이렇게, 바로. 오케이. 와, 여기도 한 번에 깨나? 오, 오, 좋아. 오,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헛, 헛, 헛. 오. 한 방에! 나이스! 와, 진짜 잘하는데? 그래, 이거지, 이거지. 어? 자, 도라스죠, 도라스. 이쪽, 아. 아, 나. 아, 나. <laughs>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아, <laughs> 잠깐만. 지금 기운이 이상해졌어. 분위기 이상해졌어. 안 돼, 안 돼. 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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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렇게. 이쪽으로. 뾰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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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잉. 안 돼, 안 돼. 오, 살았다. 오, 왜 안 죽었지? 빨간색 밟으면 원래 죽어야 되는데.
이렇게 나이스 깼죠? 여기는 뭐야? 뭐야? 왜 죽었지? 왜 원숭이가 있네요 이거? 이거 뭐예요? 왜 나 지금까지 몰랐지? <laughs> 원숭이 이거 뭐야? 왜 뭐지? 내 초상화는 아닌데? 이것도 이렇게 최대한 점프를 적게 하면서 오, 이렇게 가지고 한 번이라도 점프를 줄이는 게 관건이죠. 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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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점프, 점프, 이렇게. 아, 왜 점프를 안 해? 이 몇 라운드죠? 5라운드죠? 아, 이거 5라운드까지만 해야겠다. 그래도 좀 감이 살아났네. 요것만 깨고 클로징 할게요. 아, 왠지 좀 아쉬워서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아, 뭔가 못한 것 같은 게 아쉬워. 여기서는 이쪽으로 가지고 이쪽으로 바로 가지고 오케이. 아, 이렇게 가면 되네. 그런 거네, 그런 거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무한점프 파쿠르라고 하는 맵이었는데요. 되게 신개념이죠. 이 점프를 멈추는 순간 죽게 되는 신기한 맵이었고요. 총 14개의 스테이지를 제가 나름 열심히 노력해서 클리어를 좀 했네요. 좀 암 걸리는 구간도 있었고 제가 실수를 많이 한 구간들도 있었는데 뭐 그래도 나름 클리어를 했으니까 뭐 만족합니다. 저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더 나은 스코어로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만 뿅!